방송이 갑자기 꺼졌어. 잠깐만. 방송이 갑자기 꺼졌어. 저거 왜 꺼졌을까? 감, 갑자기 꺼졌네? 뭐 때문에 꺼졌을까? 아... 씨, 갑자기 꺼져가지고.
티비 갑자기 꺼져가지고.
갑자기 다 꺼졌어? 왜?
갑자기 다 꺼졌어? 왜?
뭐 때문에 꺼졌을까?
갑자기 다 꺼졌어? 뭐 때문에 꺼졌을까?
뭐 한 것도 없는데 갑자기 꺼져버렸네?
뭐 한 것도 없는데 갑자기 꺼져버렸네?
당황스럽구만. 아이씨, 아까 방, 채팅 많이 올라서 좋았는데 갑자기 꺼져버렸어? 너무하네.
아이씨, 아까 방, 채팅 많이 올라서 좋았는데 갑자기 꺼져버렸어?
억까야, 억까.
너무하네.
아, 아, 다시 방송이 갑자기 꺼져버렸어. 왜 꺼졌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꺼졌어. 어, 갑자기 꺼졌어. 나 아무것도 안 건드렸거든? 아무것도 안 건드렸는데 꺼졌어. 뭐 때문일까? 저작권인가? 아, 리방이 내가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자동으로 돼버렸어, 그냥. 그 형이 가- 다녀가면 꺼져? 아, 그래? 그 형이 다녀가면 꺼져? 아, 이거 어떻게 시청자 씨발 아까 전에 말았는데. 아, 스트레스 받네? 아까 많이 들어서 좋았는데?
아, 다시 세 명 됐어. 아, 슬퍼. 어, 아, 어, 다시 열 명 들어왔다. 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방송이 갑자기 꺼져버렸어. 이게 꺼져가지고 지금 내가 왜 꺼졌나 모르겠는데 갑자기 꺼져가지고 좀 당황스럽네. 여러분들 채팅 좀 많이 쳐주시면 감사합니다. 저 후원은 그렇게 많이 안 바라거든요. 채팅을 많이 쳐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밥인가요? 아닌가? 밥 시킨 거 언제 오지? 잘못 시켰나 혹시? 구독자 천 명 됐는데 저 천 명 됐어요. 감사해요. 너무 그 너무 감사드리죠. 방송이 갑자기 꺼졌어. 저 대패 삼겹살 볶음밥? 어제는 짜장면 먹었고. 아, 요거 때문에 꺼졌나 보다. 프라임 저거 그 내가 지금 최근 사용한 앱 이걸 봤거든. 얘가 지금 여기서 휴대 저기 여기 휴대폰 화면 열기를 할 수가 있거든. 여기서 요걸로 요거 때문에 꺼졌나 봐. 아, 바쁜 걸 어떻게 확인하지? 아, 아까 전에 그 시청자 많았는데. 어, 아까 시청자 많았었는데 방송이 꺼져버렸어. 다시 오라고 해야, 다시 오- 왔으면 좋겠다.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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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스물한 명이야. 갑자기 스물한 명이야. 어, 좋아, 좋아, 좋아. 갑자기 스물한 명이야. 갑자기 많이 들어왔어. 갑자기 많이 들어왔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채팅 좀 쳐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아니요, 갑자기, 아까 방송이 꺼졌거든. 근데 채팅이 안 올라와. 아까 채팅 많이 올랐었는데 갑자기 채팅이 안 올라오네.
어, 배고파. 배가 너무 고파요. 안녕하세요, 박상기 아들님. 반갑습니다. 박상기가 누군데? 아시는 분이야? 유튜버야? 아, 뇨뇨족이야? 아, 뇨뇨 가족이라고? 우식이 형 아빠야? 저거? 나 이거 방제 뭘로 돼 있냐? 아, 걔 무섭다고? 어, 배고픈데 밥이 왔어야 되거든, 원래? 밥 온 건 아니겠지? 잠깐만. 밖에 좀 보고 올게. 밥 왔는지 볼- 확인하려고. 밥 안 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도방하고 있다고? 누가? 우식이 형? 우식이 형 지금 방송 중이야? 근데 다른 사람한테 후원한 거를 우식이 형이 도방을 해봤자 그 형한테 후원을 안 하잖아. 이 형 방송 안 하는데? 아, 눈이 와서 늦게 온다고? 아, 안 오면 굶지 뭐. 안 오면 굶지 뭐. <laughs> 그게 우식이 형이라고? 어, 근데 위플랩이 안, 안 켜졌나? 채팅이 저기 올라와야 되거든? 저 위쪽으로 채팅이 안 올라오네? 위젯이 다 지금 안 켜진 것 같아. 어. 방송을 한번 다시 끌까? 다시 끄고 다시 올릴까? 다시 한번 껐다가 리방할게. 그게 나을 것 같아. 방송 껐다가 리방할게요.